연일 급등하고 있는 온코닉테라퓨틱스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온코닉테라퓨틱스 시장에서 무상증자 이슈가 부각되면서 외국인과 기관의 치열한 싸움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그 내용 한번 확인해보면 온코닉 테라퓨틱스의 무상증자를 통한 기관 투자자들의 exit 전략 분석을 통해서 온코닉테라퓨틱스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더욱더 극대화할 수 있는 방안 알아볼 텐데요. 온코닉테라퓨틱스 주가 현황 알아보면 오늘 급등하면서 사만 구천 원까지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연초 대비 백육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을 보였고요. 무상증자 발표 이후에 주가 상황을 한번 알아보면은 무상증자 발표 날 이십 퍼센트 상승한 이후에 다음날 팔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사만 칠백오십 원에 마감을 하는 모습입니다. 이때 핵심적인 내용이 무상증자 발표 날 삼십만 주 기관의 매도, 다음날 이십만 주 기관의 매도가 연속적으로 나오면서 기관 투자자들이 본격적으로 엑시트하는 게 아닌가라는 우려감을 자아냈습니다. 그러나 매도에 증가할수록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며 오늘 오만 원이 넘어가는 모습 보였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서 이런 무상증자 결정 내용 한번 알아볼 텐데요. 배정 비율은 무상증자를 했습니다. 기존 주주 대상 추가 비용 없이 주식을 배정했고 주요 목적은 주주가치 제고라고 회사 측은 발표했습니다. 발행 규모는 증자 전에는 천백십일만 주였는데 신주 발행 후 삼천삼백삼십삼만 주, 증자 후 총 발행 주식은 사천사백사십사만 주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그런 이런 재원 어떻게 마련했나 확인해 보면은 주식시장에 상장하면서 주식 발행 초과금으로 백육십육억, 상반기 이익잉여금 오백십삼억 원을 기준으로 해서 이런 재원을 마련했고, 권리락을 알아보면 다음 주 십 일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음 달 칠 일까지 매수를 하셔야 권리를 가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고요. 이렇게 자신감 있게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무상증자를 할 수 있었던 것은 충분한 재무적 여력, 그리고 흑자 전환의 실적, 자큐보와 신약 네수파립의 성장성에 확신을 가지면서 무상증자를 임했다라는 게 시장의 대체적인 평가입니다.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이 부분이죠. 주주 구성 및 기관 보유 현황입니다. 최대 주주는 제일약품과 특수관계인이 지분율 오십삼 퍼센트를 가지고 있으면서 안정적인 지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이피오 할 때 기관 투자자들이 백십육만 주 전체 주식의 십 점 오 퍼센트를 가지고 있었고, 아이피오 전에 시리즈 에이비를 통해서 전환 우선주 등 삼백사십이만 주, 약 삼십 퍼센트를 기관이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즉 유통 주식 현황을 살펴보면 대부분, 대부분 기관 투자자 보유분으로 나타나고 있다. 즉 오십삼 퍼센트의 최대 주주와 플러스 사십일 퍼센트가 조금 안 되는 기관 투자자, 구십사 퍼센트가 대주주와 기관 투자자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개인과 외국인의 물량은 크지 않다라는 게 주주 현황에서부터 나타나고 있고요. 우리가 취해야 되는 투자 전략 알아볼 텐데요. 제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악재는 급등 수익의 속임수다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온코닉테라퓨틱스 대부분 유통주식을 기관 투자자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매도에 나서면은 큰 충격을 줄 거라고 매일 뉴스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주가가 계속적으로 신고가를 내고 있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이슈다. 그럼 주가 반전 시나리오는 무엇이 있을까? 기관 투자자들의 대량 매도의 가능성은 적다고 봅니다. 외국인과 개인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크고 회사, 회사의 성장성과 실적이 탁월하기 때문에 exit를 뒤로 계속해서 미룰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 이야기 드릴 수 있고요. 일부분은 중간에 매도가 나오겠지만은 투매 성격의 우려는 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고, 그러나 우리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대량 매수에 의한 급등 구간이 어떻게 연속적으로 발생하면 조심해야 된다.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우리는 이 구간을 꼭 수익으로 연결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루카스가 온코닉테라퓨틱스 영상 준비했다라는 키포인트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루카스가 가장 먼저 오만 원 이야기 드렸고요. 그 이후에 무상증자 발표되면서 제가 얼마 얘기 드렸습니까? 칠만 원까지는 무조건 갈 수 있는 찬스가 왔다라고 이야기 드렸는데, 그때 칠만 원 갈 때 어떻게 대량 매수에 의한 급등이 연속적으로 나오면은 우리는 이때를 exit할 수 있는 기회다. 지금 현재까지는 그냥 가지고 계셔도 된다라는 거 이야기 드려봅니다. 이러한 exit에 대한 우려가 실제로 일어나지 않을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는데요. 저는 자큐보의 탁월한 경쟁력에 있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피캡 계열의 약품의 우수성 이야기 드리고 있는데요. 빠르고 지속적인 위산 억제 효과와 식사와 관계없이 복용할 수 있고 야간 증상 개선에 탁월한 효과를 내고 있는 게 자큐보정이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특히 기존의 피피아이 대비 차별점을 따져보면은 작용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약효가 길게 지속된다. 위식도 역류 치료의 효과와 우수성이 입증되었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자큐보는 해외 경쟁력도 갖추고 있는데요. 중국의 리브존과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하면서 이천이십육 년서부터 중국 시장 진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삼 분기에는 리브존에서 칠십억 정도의 계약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 부분도 이익 매출에 잡힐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 이야기 드릴 수 있고, 현재 중국 삼 상 진행 중이다. 또한 동남아, 중남미, 중동 등 십 개국 이상의 수출 계약을 체결하면서 미국과 유럽을 정조전하고 있는 게 자큐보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큐보의 시장 전망 한번 알아보면은 시장 규모가 글로벌에서 삼십조 이상의 위장약 시장 중에서 최대 규모를 형성하고 있다. 특히 중국은 세계 최대 위장약 시장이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면서 피캡 계열의 약물 연평균 성장률이 십이 퍼센트에 달하고 있고, 기존 위식도 질환에 대해서 추가 적응증까지 확대하면서 위궤양 치료에 탁월한 효과를 나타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매출 전망은 이천이십육 년 중국 출시 이후에 천억 원 이상 기대하면서 국내에서 쉽게 볼 수 없는 블록버스터급 신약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농후하다라는 거 이야기 드리면서 온코닉테라퓨틱스의 간단한 기본적인 시장의 관심도 알아봤는데요. 차트 이야기 앞서 루카스 정보방 이벤트 알아보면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세 가지 혜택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요. 첫 번째, 개인 텔레그램을 통해서 공략주 실시간으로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검색식을 통해서 포트폴리오 구성해 드리고 있고요. 신누타 수익에 도전하는 히든주까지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개인 텔레그램 공략주 알아보면 현재까지 수익률 나타내고 있습니다. 엄청난 수익률 게임 팔, 구, 시월에 열린다고 이야기 드렸는데요. 이미 팔월달 지나갔고 구월달, 시월달 남은 두 달에서도 엄청난 수익 날 수 있다라는 거 이야기 드리면서 투자 원칙은 시장 주도주 테마만 매매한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고요. 특히 바이오, 로봇, 조선기자재, 원자재 위주로 여러분들에게 집중적으로 이야기 드렸고, 순환매매 집중하면서 바이오와 로봇이 상승했을 때 조선기자재가 하락을 하는 이런 순환에 대한 맥을 정확하게 짚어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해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조정 흐름 종목들은 제외하면서 새로운 움직임이 나타나는 지금의 반도체와 같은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핵심적으로 로봇 테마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죠.
로보스타, 로보티즈, 사면, 원익홀딩스가 강세를 나타내면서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래 보시는 것처럼 루카스 공략주를 통해서 여러분들 루카스가 팔월 말서부터 가장 크게 수익을 냈던 종목은 원익홀딩스입니다. 그 뒤를 오늘도 상승하고 있는 온코닉테라퓨틱스, 하이젠 알앤엠, 나우로보틱스 같이 바이오와 로봇주가 대부분을 차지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시장 주도 테마만 매매한다는 원칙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강조드리니까 루카스 공략주 함께 하실 분들은 루카스 정보방 댓글에 고정 링크 되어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에게 쉽게 접근하실 수 있게 공일공 오구육오 삼칠칠칠 문자 발송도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정보방과 문자 발송 통해서 입장하시면은 루카스가 어떤 혜택 드린다, 종목 타점 공략 시 문자 사인 넣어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온코닉 테라퓨틱스의 기본적인 분석 내용과 루카스의 정보방 공략주 내용 확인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루카스 공략주에서 팔월 말에 시작한 수익, 엄청난 수익 게임이 펼쳐지고 있고, 온코닉 테라퓨틱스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자큐보와 무상증자 호재에 대한 기관의 매도세에 대한 이야기 집중적으로 해드렸습니다. 그러나 온코닉 테라퓨틱스 보시는 것처럼 일 대 삼 무상증자의 호재와 시월 권리락까지 상승이 예상된다라고 이야기 드렸고, 자큐보정 글로벌 이슈, 알테오젠의 에프디에이 승인으로 바이오 순풍까지 불고 있다라는 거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루카스가 여러분들에게 루카스 개인 정보방을 통해서 가장 많이 수익을 냈던 종목은 원익홀딩스 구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수익률 기록하고 있고요. 그 다음이 온코닉 테라퓨틱스 삼만 사천오백 원에 산 삼십구 퍼센트, 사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테라퓨틱스의 정확한 타점 이야기 할 수 있는 수익 만들어 드렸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으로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집중해서 시청하시면은 다가오는 구월, 시월 여러분들이 생각 이상으로 엄청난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립니다. 주가 차트 한번 확인해 보면은 무상증자 발표 때 거래량이 급등했던 모습입니다. 말씀드렸듯이 기관이 삼십만 주, 그 다음날 기관이 이십만 주 이상 매도하는 모습이었는데 외국인이 조금씩 조금씩 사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다. 오늘도 외국인이 십만 주 이상 사면서 거래는 늘고 있지 않지만은 주가가 지속적으로 강력한 오일선을 타고 올라가면서 신고가를 내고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 이야기 드렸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온코닉 테라퓨틱스 무상증자 이야기 드렸을 때 특히 일 대 삼, 한 주당 세 주의 무상증자를 했던 종목들 확인해 보면은 권리락 전까지 급등하는 모습을 나타나는 경우가 일반적이었다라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제가 과감히 칠만 원 이상까지 슈팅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아직까지 늦지 않았다라는 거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면서 양봉과 양봉 사이에 작은 음봉을 끼면서 주가가 계속 상승하고 있고, 시작 전에 이야기했듯이 기관의 포지션이 사십 퍼센트, 대주주가 오십삼 퍼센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관의 움직임도 중요하지만은 지금 당장 큰 매도세가 나오지는 않는다라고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렸으니까 시장의 우려를 여러분들은 주가로 확인하셔야지 여러분들의 심리로 확인하시면 안 된다. 그러면은 이런 대박 수익 얻으실 수가 없다라는 거 이야기 드리니까 여러분들 이런 부분은 누구하고 해야 된다? 루카스가 정보방을 통해서 제대로 된 타점 문자 넣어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꼭 잡으셔가지고 명절 전까지라도 여러분들 엄청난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된다. 누구하고? 루카스하고 하시면 된다라는 거 이야기 드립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지만 루카스 정보방 통해서 함께하고 있고요. 공일공 오구육오 삼칠칠칠 문자 발송 숫자 일 종목명까지 여러분들이 심플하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정보방 구독자님들은 종목 타점 문자 사인 드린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수익률로 여러분들에게 승부 보고 있는 루카스가 루카스 공략주 실시간으로 공개해드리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생업에 바쁘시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빠른 움직임의 종목들의 매수 찬스, 매수 사인을 종종 놓치시는 분들이 많다. 그래서 루카스가 정보방 이야기 드리면서 검색식 이야기 드렸죠. 여러분들이 잦은 매매 그리고 빠른 매매를 하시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포트폴리오 구성하면서 수익 내드리고 있다라는 거 이야기 드렸는데요. 그 내용 잠시 확인하시고 주가 차트 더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루카스 영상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루카스만이 사용하고 있는 검색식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텐데요. 보시는 것처럼 검색을 통해서 스물다섯 개의 종목이 검색되었고 이 종목은 매일매일 틀릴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검색된 스물다섯 개의 종목을 루카스의 조건 검색을 통해서 추출한 다섯 개 종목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제공해드리고 있다라는 거 이야기 드리면서, 그러나 검색식이 모든 것을 해결하지는 않죠. 이 검색식에 검색식을 만들었던 루카스의 경험 그리고 분석 능력이 더해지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이 날 수 있으니까 이 점 꼭 기억하셔가지고 어떻게 하셔야 된다? 루카스와 함께 하셔야지 여러분들 큰 수익 날 수 있다라는 거 계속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루카스 함께 하시는 방법 어디죠? 댓글에 고정 링크 알려져 있으니까 여러분들 루카스 링크 타고 들어오셔가지고 딱 네 가지 구글 폼에 체크하시고 제출까지 하시면은 여러분들 첫째, 정보방을 통해서 일별 그리고 주별 여러분들에게 추천 종목 매일매일 제공해드리고 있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두 번째, 검색 시까지 여러분들에게 도와드리면서 월 단위로도 여러분들에게 큰 수익 날 수 있는 여건 만들어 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어떻게 하셔야 된다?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성과 검증까지 할 수 있는데요. 조건 검색 시 언제죠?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 적용해서 제가 삼 주 동안 코스피 종목을 했더니 칠 점 팔사 퍼센트, 그리고 코스피 대비, 코스닥 대비 육 점 오구 퍼센트 수익을 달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구 퍼센트 넘는 수익 달성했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옆에 보시는 것처럼 수익이 우상향하고 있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종목 리스트까지 확인하실 수 있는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일 단위로 그리고 주 단위로 월 단위로 여러분들에게 타이트하게 종목 추천해 드리면서 체크해 드릴 테니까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누구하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구월 엄청난 수익률 기다리고 있다라고요 이야기 드렸어요. 고민하지 마시고 주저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루카스의 정보방 그리고 그 안에서의 검색 시 확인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 온코닉테라퓨틱스 정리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면 삼 대 일 무상증자에 따른 기관의 움직임에 주시하고 있다. 그러나 시월 권리락까지 상승이 예상된다라는 거 이야기 드리고 있고요. 그 이후 자큐보정 글로벌 이슈와 아직까지 시가총액이 오천억이 되지 않는다. 또한 알테오젠 에프디에이 승인으로 바이오 순풍이 불고 있기 때문에 집중적인 매도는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 드렸고요. 특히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주의해야 되는 부분, 그리고 우리가 꼭 수익으로 얻어야 되는 부분은 급등하는 부분이 연속적으로 나오면서 거래량이 증가할 경우 우리는 조심해야 되고 여기서 수익, 수익 실현을 해야 된다. 이런 것을 누가 해준다? 루카스가 이야기해 드리면서 칠만 원 이상 슈팅 나올 가능성이 농후하다라는 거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니까 온코닉테라퓨틱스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은 추석 전에 여러분들 급등 수익, 대박 수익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루카스의 정보방 문자 발송으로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온코닉테라퓨틱스 이슈가 되는 내용을 기본적 분석으로 잘 이야기 드렸고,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주가 칠만 원 상승까지 슈팅 나올 가능성이 크다. 이 슈팅 우리가 꼭 수익으로 챙겨야 된다는 이야기 여러분들에게 끝으로 이야기하면서, 루카스가 여러분들 영상 말미에 루카스가 좋아하는 패턴이죠. 히든주로 올려놨으니까 온코닉테라퓨틱스 영상 이후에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들 오늘 알찬 투자 정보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하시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 하나, 우리 정보방 입장하시는 분들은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루카스가 여러분들에게 히든 종목 들고 왔습니다. 히든 종목 역시 대박 종목이죠. 이런 종목들은 하나의 패턴이 있는데요. 밑에 보시는 것처럼 어떤 패턴이냐, 급락의 역사가 있고 그 다음에 조정이 기간이 중요한데 조정의 기간을 줍니다. 시대와 종목이 만나서 폭등의 기간을 가지면서 시세가 마무리되는데요. 아래에 있는 종목 한번 확인해보면 보시는 것처럼 상승 이후 지속적인 하락 급락의 역사가 있습니다. 이후 보시는 것처럼 조정의 역사까지 이루어지고 계속해서 지루한 박스권 장세와 함께 여러분들의 주식이 손절에 손절을 거듭하면서 세력의 주머니 속으로 계속해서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후 주가 차트 한번 확인해보면 그 어려운 박스권을 다 지나고 어떻게 됐습니까? 단 칠 개월 만에 열 배의 수익이 나는 천 퍼센트 상승이 가능한 종목이 되었다. 즉 이것은 종목뿐만 아니라 이 종목이 시대와 만나면서 여러분들에게 대박 수익 안겨드렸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런 종목 루카스가 자신있게 가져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속적인 하락을 보였고 이후 조정의 역사를 가지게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시대가 중요하다라고 얘기 드렸죠. 시대와 종목이 만나야 되는데 종목은 누구나 선정할 수 있지만 이 시대를 만나는 종목이냐를 선택하는 것이 핵심이다. 그래야 열 배 이상 수익이 날 수 있는데 이 종목은 시대와 딱 맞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면서 정보방에서 여러분들 오픈할 예정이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루카스와 함께 하시는 방법 공일공 오구육오 삼칠칠칠에 일 번 또는 종목명 여러분들이 받고 싶다라고 쓰시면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종목 루카스가 정보방을 통해서 오픈해 드릴 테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